네, 그러면 어, 다음으로 워크룸 프레스의 김형진 디자이너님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워크룸 프레스라는 출판사에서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는 김형진이라고 합니다. 그 오늘 저의 발표는 이렇게 크게 보아서 어쨌든 이게 미술 출판, 그게 아티스트 북이라고 부르건 혹은 뭐 아까 김수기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monograph라고 부르건 뭐 미술 출판이라고 퉁쳐서 통칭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그런 행위 안에서 디자이너의 자리는 어디인가, 어, 뭐 당연히 제가 디자이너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질문을 던지는 발표가 될 것 같습니다. 미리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아마도 제 뒤에 이제 이어서 발표를 하게 되실 구정연 선생님과의 발표와 뭐 좀 비교해서 들으신다면 조금 더 명확하게 각자의 입장을 이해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어, 제목을 대리자와 사자 사이에서라고 지었는데 이게 조금 낯선 용어죠. 대리자는 뭐 익숙한 용어일 수 있겠지만 사자는 뭐 예, 사실 좀 옛날 용어인 것 같긴 한데 둘 다 제가 이번에 찾아보니까 법률 용어더라고요. 법률에서 이제 대리자라고 하는 것의 역할을 규정해 놓은 그, 그 문구가 있고, 그것이 사자와 어떻게 다른가라고 하는 것을 규정해 놓은 문구가 있는 것을 발견해서 결국에 디자이너가 하는 역할이라고 하는 것은 이 사이 어딘가에 위치하는 것일 텐데, 음, 그 어쨌든 그 자리에서 조금 더 알아보는 <clears throat> 발표를 준비했습니다. 어, 발표를 본격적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두 가지 텍스트를 인용을 해봤어요. 하나는 울리세스 카리온이라는, 이를테면은 아티스트북, 아티스트북을 만드는, 그러니까 미술 출판계에는 약간 세인트들이 몇 분 계신데, 세인트 분들 중에 한 분이죠. 울리세스 카리온이라는 분이 책을 만드는 새로운 예술이라는 책을, <clears throat> 아니 텍스트를 쓰셨고, 미디어버스에서 이제 번역돼서 출간되어 있는데, 그, 그 중에 한 문구가 오래된 예술에서 작가는 텍스트를 쓴다. 새로운 예술에서 저자는 책을 만든다. 새로운 예술의 저자는 그 어떤 것도 쓰지 않거나 전혀 쓰지 않는다. 라는, 어, 글귀가 있습니다. 또 하나의 <clears throat> 글은 이번에 이제 올해, 오늘 이야기의 대상이 되고 있는 공기와 그래서 정도련 선생님께서 이제 양혜규 작가에 대한 소사전 작업을 이제 꾸준히 하셨던 것 같은데, 그 중에서 어, 양혜규 작가 작업에서 이제 목소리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길게 서술하신 부분에서 약간 따왔는데, 대본, 서사는 다른 목소리에 의해 타협되고 오염되고 심지어 식민화될 수도 있는 반면 텍스트는 궁극적으로 작가 자신에게 속한다라는 글귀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 두 가지 글귀가 오늘 제가 발표할 내용과 어느 정도 간접적으로 직접적으로 섞이면서 연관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앞서서 좀 인용해 봤어요. 어, 이거는 천구백팔십이 년에 이제 클라이브 필팟이라는, 클라이브 필팟은 어, 아티스트 북이라고 하는 개념을 뭐 어느 정도 정립하고, 그리고 이제 모마, 모마 라이브러리에서 아티브 컬, artist book collection을 담당했던 디렉터입니다. 이제 그 천구백칠십육 년에 만들어진 Printed Matter와 함께 거의 이제 칠십 년대 후반에서 팔십 년대에 걸쳐서 아티스트 북이라고 하는 영역, 그러니까 미술 출판에서도 또 어떤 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clears throat> 그런 파트일 텐데, 그 부분을 정립했다고 인정되는 분인데, 그분이 만든 <clears throat> 어떤 아티스트 북에 대한 도표예요. 어, 오른쪽에 아트라고 하는 영역이 존재하고 왼쪽에 북, 그냥 전통적인 책이죠. 그 영역이 존재합니다. 그 교집합 부분에 book works라고 하는 영역, 이거 사실 어, <clears throat> 설명하려고 하면 굉장히 긴 얘기라서 간단히 도표를 그냥 읽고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그 왼쪽에 어, 아티스트 북이라고 하는, 아니, 가운데 아티스트 북이라고 하는 작은 동그라미가 존재하는데, 그 작은 동그라미 안에는 일반 책이 있고, 이건 좀 더 텍스트 기반의 미술을 다루고 있는 책에 가깝고, 가운데 완전히 미술과, 어, 책이라고 하는 형태가 그 결합도가 굉장히 높은 그 영역이 존재하죠. 그리고 오른쪽에는 북 오브젝트라고 하는 것인데, 이거는 뭐 이를테면 덩어리는 책처럼 보이는데 실제로는 그냥 아트 피스인 것을 이루는 말이다라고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현재 그리고 공기와 물이라고 하는 책이 속하는 영역은 그 가운데 영역이거나 혹은 왼쪽 그 작은 원에서 왼쪽에 해당하는 파트에 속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book works라고 하는 개념이 되게 중요한데, book works는 어, 클라이브 필팟도 그렇게 정의하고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울리세스 카리온도 비슷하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책이라고 하는 형식이 작품의 본질인 책, 그걸 이제 book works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좋은 이름이라고, <clears throat> 좋은 이름이라고 생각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뭐 북웍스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이걸 뜻한다라고 별로 이해가 잘 안 돼가지고, 어, 약간의 두뇌 회로를 가동시켜야 되죠. 아무튼 그런 책의 영역이 있는데, 음, 이 이야기를 했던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천구백칠십육 년에 프린티드 매터가 설립되거나 혹은 이 도표를 클라이브 필팟이 그렸던 천구백팔십이 년 요 시기에 해당되는 얘기죠. 그때는 어쩌면은 제가 그때 이제 비슷한 활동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해할 수 없지만 자명한 이야기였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희는 지금 이천이십 년에 있고 이미 뭐 사십 년 이상이 지난 이야기죠. 어, 음, 지금도 동일한 도표를 지금의 미술 출판 씬, 아트 씬에 대입할 수 있느냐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잘 모르겠어요, 사실. 어, 그 모르겠다라고 하는 그 경계를 약간 흐리는, 어, 경계가 흐려지게 된 그 원인에는 전 디자이너라고 하는 에이전트가 좀 문제가 되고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 아티스트북 혹은 미술 출판, 그러니까 책이라고 하는 행위를 자신의 미술 활동에 굉장히 적극적으로 끌어들인 몇몇 작가들이나 어떤 뭐 출판인들의 행위에는 디자이너라고 하는 자리가 사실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 이천이십 년의 상황에서 디자이너라고 하는 자리를 빼놓고 미술 출판 혹은 아티스트, 아티스트북에 준하는 어떤 대상을 이야기할 수 있느냐, 전 불가능하다라고 보고, 어쨌든 디자이너라는 존재가 어떻게 보면 약간 <clears throat> 갑자기 끼어든 뭐 기생충 같은 것일 수도 있고 외부 바이러스 같은 것일 수도 있는데, 이제 그것을 없애버릴 수 없는 상황이 됐다, 어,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럴 때 디자이너가 그 씬에 끼어들게 되면서 생기는 그 과정이 하나 있는데, 거기 위임이라고 하는 법적인 행위가 존재해요. 그러니까 위임이라고 하는 거는 이것도 법률 용어인데, 상대방을 신뢰해서 사무의 처리를 위탁하고 그 상대방이 그것을 수락함으로써 맺어지는 계약을 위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책이라고 하는 것을 어떤 아티스트가 자신이 이러저러한 책을 만들고 싶다라고 하는 <clears throat> 그 사무를 내가 직접 할 수 없으니 당신이 그 과정의 일부를 맡아서 진행해 달라라고 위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위임의 주체, 그러니까 위, 피위임자, 피위임자가 디자이너가 되는데 이 피위임자 없이는 어, 지금 뭐 공기와 물이라고 하는 책도 그렇고, 공기와 물 맞나요?
네, 맞아요.
네, <laughs> 죄송합니다. 네, 책도 그렇고 현재 디자이너, 그러니까 현재 아티스트북이라고 하는 씬 자체의 성립이 좀 어, 어려워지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위임이라고 하는 행위는 사실 양혜규 작가의 활동에서도 어느 정도는 유의미하게 등장했던 행위예요. 그러니까 뭐 대표적으로 스피커스 코너 같은 곳에서 양혜규 작가의 스스로의 텍스트를 다른 이의 성대를 통해서 이렇게 발화하게 하죠. 어, 그 차이는 이제 스피커스 코너에서는 상대방의 육체와 목소리를 빌렸다면 이제 그, 그 행위를 디자이너는 다른 방식으로 대리하고 있을 뿐이에요. 거의 같은 행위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스피커스 코너에서 등장했던 뭐 백현진이나 뭐 이상은이라고 하는 그 대독자, 대독자죠. 그분들은 어, 예, 예전에 저희가 대독이라는 거는 상장 받을 때 주로 교장 선생님 대독으로 많이 그런 상을 받았는데, 그래서 익숙한 용어죠. 그 대독자는 결정을 해야 돼요. 어떤 결정을 해야 되냐. 내가 이걸 어떠한 목소리의 톤으로 읽을 것인가, 어떠한 속도로 읽을 것인가, 어떠한 성량으로 읽을 것인가, 나처럼 읽을 것인가, 아니면 나에게 이 텍스트를 대신 읽게 한 사람의 의 연기를 할 것인가, 이런 결정을 해야 되죠. 그 예전에 이제 드라마 사극 같은 걸 보면은 어명을 대독하잖아요. 어명. 실제로 그렇게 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사극에서 매번 나오는 사약을 내리는 어명을 할 때 저는 드라마에서 그 사람이 위험 없는 목소리로 대독한 거를 본 적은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를테면 뭐 어명을 받아라 이렇게 하진 않는단 말이죠. <laughs> 대부분 다 굉장히 위험 있는 목소리로, 그게 마치 왕의 목소리인 것처럼 어, 상대방에게 전달하려고 노력을 하죠. 그거는 그, 그 대독을 하는 사람이 결정을 한 거예요. 내가 이런 목소리를 하겠다. 그 사람이 항상 그런 뭐 자기 자식에게나 친구한테 항상 그렇게 얘기하진 않겠죠. 하지만 이 텍스트는 이렇게 읽어야겠다라는 결정을 하게 된 것이고, 그렇다면 디자이너는 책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 때 아까 대독자가 가지고 있었던 결정의 목록이 있는데 목소리의 톤, 속도, 성량 혹은 자세 뭐 이런 것들, 그런 것과 유사한 결정의 리스트를 가지게 됩니다. 뭐 판형이나 뭐 타이페이스, 뭐 여백, 이미지를 어떻게 배열할 것인가, 제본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가지고 내가 이 행위를 대리함에 있어서, 그리고 내가 위임받은 것을 어떻게 꾸려낼 것인가 라는 결정을 하게 되죠.
사진을 두 가지 보여드릴 텐데, 하나는 에드루쉐의 사진이고요. 그 에드루쉐 옆집에 사는 친구가 찍었던 사진이에요. 우연히 그냥, 그냥 찍은 사진인데 유명해져 버린 그런 사진이고, 또 하나는 신신이라는 그 디자인 듀오가 어, 자신의 작업을 드러내는 사진을 찍었었는데, 저는 이 두 사진이 굉장히 재밌다, 굉장히 재밌는 대비를 이룬다고 생각했어요. 물론 이 두 팀이 그걸 의식하고 찍었다라고 생각하진 않지만, 에드루쉐는 자신이 만든 책을 자신의 머리 위에 올려놓고 사진을 찍었죠. 이를테면 저는 이것이 이건 내 책이야 라고 하는 <clears throat> 언명같이 보이긴 했어요. 지금 다시 보자면 그렇다는 거죠. 근데 신신 같은 경우에는 이걸 <clears throat> 저울에 올려놓고 찍었단 말이죠. 그걸 이제 지아이에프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어서 <clears throat> 만들었었는데, 어, 여기서 이제 디자이너가 자신의 행위를 어떻게 인식하느냐, 아트 씬에 있어서 출판, 그러니까 책을 만들 때 나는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느냐라고 하는 것을 어느 정도는 보여줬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흔히, 그러니까 그 사이에, 그러니까 뭐 천구백칠십육 년에 Printed Matter가 만들어진 그것과 지금 사이에 디자이너는 무엇이다라고 하는 수많은 이야기들, 수많은까지는 아니고 몇 가지 이야기들이 있었죠. 뭐 대표적으로 뭐 디자이너가 작가다, 뭐 디자이너가 번역가다, 뭐, 뭐 디자이너는 사업가다, 뭐, 뭐, 뭐 쓸데없는 얘기들이 되게 많았어요. 저는 대부분 다 쓸데없는 얘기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어, 그 중에서 이제 디자이너들의, 디자이너들끼리 있을 때 많은 지지를 받았던 것 중에 하나는 디자이너는 작가다라는 거였어요. 어, 그러니까 디자이너는 작가다라고 얘기하면 내가 단순히 어떤 남에게, 남이 나에게 시킨 것을 대리하는 존재가 아닌 것이 돼서 뭔가 더 중요한 것처럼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죠. 어, 그래서 이제 그런 식의 그 언술이, 정의가 어느 정도는 유행을 했었는데, 저는 그 신신이 자신의 작업을 찍은 이 저울 위에 자신의 책을 올려놓고 찍은 사진이, 어, 지금 굉장히 적절하고 디자이너는 작가다라는 식의 어떤 수동 공격적인 그런 태도에 대한 공격, 재치 있는 농담 같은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디자이너, 디자인이라는 행위는, 어, 굉장히 정량적인 행위이고, 그러니까 언제까지 이 책을 만들어 달라, 언제까지 어떤 어떤 내용을 가지고 몇 페이지, 그리고 얼마의 버짓 안에서 만들어 달라 라고 하는 것을 실현하는 굉장히 정량적인 그 행위를 하는 사람들이에요, 디자이너는. 그리고 굉장히 합목적적인 행위를 하는 사람들이죠.
아트라고 하는 것을 거론할 때 얘기되는 속성하고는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어요. 정량적이라든지 합목적적이라고 하는 것은 물론 뭐 그걸 다 일반화시켜서 얘기할 수는 없지만 아티스틱한 용어는 아니죠. <clears throat> 어쨌든 하지만 어, 보통 디자이너는 이런 사람들입니다. 굉장히, 굉장히 음, 좋게 얘기하면 합리적인 사람들이고 뭐 아티스틱한 사람들은 아니라, 아니다라고 생각해요. 음, 그런 와중에 <laughs> 공기와 물이라는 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다, 하다 보면 양혜규가 그, 양혜규 작가가 그동안 한국 국내에서 발행한 대부분의 책은 현실문화하고 작업을 하셨지만 또 동시에 정진열이라고 하는 디자이너하고 작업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천구 년에 만들었던 절대적인 그 책, 그리고 그 다음에 만든 셋을 위한 목소리도 그렇고 이번에 공개한 물도 그렇고 리움에서 발행, 그 현실문화에서 발행되진 않았지만 리움의, 리움 개인전 도록으로 나왔던 코끼리 그 책도 정진열 씨가 작업을 했거든요. 이랬을 때 사실 양혜규 작가와 정진열 디자이너 사이의 계약 관계는 굉장히 끈끈하고 어, 뭐 이 네 번이나 동일한 업무를 위임했다라고 하는 거는 그 굉장히 신뢰에 기반한 계약 관계다라고 하는 것을 짐작할 수 있죠. 그러면 <clears throat> 제가 궁금했던 거는 예전에 제가 절대적인 것, 그 책에 대해서 뭐 짧은 글을 썼던 적도 있었는데 정진열이라고 하는 사람은 과연 이 대리, 이 위임 행위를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가, 그리고 이 위임하는 과정에서 자신이 어, 자신을 대리자로 여기고 있는가, 혹은 사자로 여기고 있는가, 그것이 굉장히 궁금했었어요. 아까 처음에 시작할 때 제가 대리자나 사자는 사실 법률 용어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죠. 좀 지루하지만 읽어보면 그 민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것인데요. 대리라고 하는 것은 대리인이 본인의 의, 이름으로 의사 표시를 하고 또는 의사 표시를 받음으로써 그로부터 발생하는 권리 의무를 모두 본인에게 귀속시키는 제도를 대리라는 제도라고 합니다. 뭐 좀 복잡하지만 <clears throat> 간단히 얘기하면은 제가 김남인 씨에게 뭐를 대리해달라 라고 부탁하고 김남인 씨가 그거를 대리해가지고 쿵짝쿵짝쿵짝 해서 어떤 효과가 발생하면 그 효과는 김남인 씨에게 귀속되는 게 아니라 저에게 귀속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절대적인 것에 그 책을 정진열이라는 사람이 잘했다 라고 하면은 잘했다는 칭찬은 정진열한테 가는 게 아니라 양혜규 작가한테 간다는 거죠. 못했다 라고 하는 경우도 마찬가지고.
근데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건 뭐냐면 대리라고 하는 행위에는 대리자의 자유 재량이 어느 정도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법률적으로 규정되어 있는 거예요. 대리자는 자유 재량의 여지가 있어야 된다. 그럼 물론 그 여지가 얼마나 넓으냐는 규정되어 있지 않죠. 하지만 대리자가 어느 정도 그, 어, 위임의 과정, 위임의 과정을 행, 행하는 도중에 자기가 결정을 할 수 있어요. 이건 이렇게 해야겠다. 저건 저렇게 해야겠다. 물론 그것의 최종 효과는 대리자가 지지 않습니다. 되게, 야, 되게 얄궂은 존재예요. 어떻게 보면. 자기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부분은 있는데 그것이 좋은 효과를 가져오건 나쁜 효과를 가져오건 그건 내가 알 바가 아닌 존재가 대리자입니다. 근데 사자는 뭐냐면 그냥 대리자와의 대비해서 얘기하자면 사자는 자유재량의 여지가 없어요. 사자는 그냥 위임한 사람이 시키는 대로 그대로 행하는 사람을 사자라고 해요. 그 이상의 행위를 하면 절대 안 되는. 그래서 대리자하고 사자를 법률에서는 그렇게 구분을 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디자이너라고 하는 존재는 책을 만들 때, 어떤 작가의 위임을 받아서 책을 만들 때, 혹은 출판사의 위임을 받아서 책을 만들 때 나를 대리자로 생각을 해야 하느냐, 사자로 생각을 해야 하느냐. 물론 당연히 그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것은 아니고 대부분 그 둘 중에 어, 둘 간의 간격 어디인가에 자신의 위치를 포지셔닝하게 되죠. 그거는 책을 만들기 직전, 네, 파일을 만들기 직전에 대부분 다 결정을 하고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clears throat> 그걸 의식적으로 결정하건 무의식적으로 결정하건. 근데 간혹 가다가 어, 사자의 행위를 행하건 대리자의 행위를 행하건 오해가 발생해요. 어, 굉장히 상징적인 장면으로는 전쟁 과정에서 왕의, 그러니까 적국의 왕의 메시지를 전달해온 사자, 그 경우는 이제 저희가 사자라고 부르죠. 사자를 죽이는 일이 발생하죠. 참수하는 일은 종종 발생해요. 전쟁 씬에서. 삼국지에 보면 수없이 많은 사자가 사실 참수당하는데, 그 참수라고 하는 거는 법률적으로는 아무리 그 행위가 위임을 한 자에게 귀속되더라도 상징적으로 보자면 그 사자를 죽임으로써 왕을 죽이는 행위, 그러니까 상대방 적국의 왕을 죽이는 행위라고 이해가 된다는 거죠. 이런 식의 오해는 종종 발생해요. 어, 그거는 책을 만든 디자이너에게도 간혹 가다가 발생하는 일입니다. 어, 그래서 결국에는 사자와 대리자라고 하는 사이를 결정하는 거는 나에게 주어진 그 업무 목록표가 있는데 그 업무 목록표에서 이미 결정된 것이 있고요. 결정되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그러면 결정되지 않은 것을 어떻게 내가 적극적으로 해석할 것인가? 결정되는, 결정되지 않은 것의 리스트가 큰 것을 좋아하는 디자이너가 있고, 결정되지 않은 것의 리스트가 가능한 없었으면 하는 디자이너가 있어요. 당연히. 그래서 그 사이가 어떤 식의 저울, 어, 저울질을 할 수 있느냐, 어느 쪽이 더 무겁냐 하는 것을 음, 결정하게 되죠. 예를 들어 얘기하자면 한국에서 이제 아티스트북 얘기할 때 어, 최근에 어떤 사례에서 얘기하자면 가장 모범 사례 중에 하나다라고, 모범 사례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자주 이야기되는 것 중에 하나는 이제 사사 작가와 슬기아민이 같이 협업한 Annual Report 연작일 거예요. 어, 여기서 사실 슬기아민은 거의 대리, 대리자라고 하는 것이 규정한 것보다도 더 뛰어넘어서 자신의 자유재량권을 넓혀서 책을 만드는 태도를 취하죠. 거의 결정되지 않은 것만 가지고, 결정된 것은 사사라고 하는 작가가 준 어떤 로우 텍스트 말고는 모든 것이 다 결정되지 않은 것으로 남겨놓은 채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그것이 굉장히 두꺼운 책이 되기도 하고, 어떨 때는 그냥 포스터 한 장이 되기, 되기도 하고, 동, 거의 동일한 재료를 가지고 그렇게 가지고 놀죠. 반면 제가 속해 있는 워크룸은 그에 비하면은 살짝 훨씬, 음, 많이 보수적인 태도를 취하는데, 가능한, 그러니까 아까도 편집 얘기를 잠깐 하셨지만 김수기 선생님께서 편집이라고 하는 저희, 저희가 행하는 편집이라고 하는 영역을 어, 의도적으로 축소시키지는 않은 범위에서 결정된 것의 리스트를 늘려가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에요. 결정되지 않은 것 중에서 저희한테 굉장히 필수적이지 않다라고 하는 것은 책을 만드는 전 단계에서 많이 제거해 나가고 결정된 것 쪽으로 많은 것을 이관시킨 상태에서 책을 시작하는. 그러니까 저희가 뭐 안규철 선생님 모노그래프 작업도 했었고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전시하셨던 도록 작업도 했었는데, 저는 뭐 이런 것이 음, 워크룸 책으로 보이느냐, 그러니까 그 쉬운 질문은 그런 걸 거예요. 이게 워크룸 책으로 보이니? 아니면 안규철 선생님 책으로 보이니? 사사 책으로 보이느냐? 슬기아민 책으로 보이느냐? 그 질문의 답변에 따라서 아, 이 디자이너가 어떤 디자이너는 훨씬 더 나는 대리, 그 활동, 자신이 놀 수 있는 운동장을 넓혀놓은 대리자 역할을 하는 디자이너가 있고, 혹은 그것을 가능한 <clears throat> 작게 축소해서 굉장히 투명해지려고 하는 디자이너가 있다. 그 사이 양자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이거 제가 되게 좋아하는 그림인데, 그 시모네 마르티니라는 그 화가가 이제 십사 세기 초반에 그렸던 수태고지 작업이에요. 사실 굉장히 많은 수태고지 작업이 있죠. 그 중에서 제가 특별히 좋아하는 그림인데, 어, 뭐 수태고지 그림이 다 그렇듯이 이제 대천사 가브리엘이 내려와서 메시지를 전하는 장면이란 말이죠. 근데 거기서 이 그림이 약간 특별한 거는, 물론 이 그림에서만 유일하게 보이는 장치는 아니지만, 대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뭔가 메시지를 전할 때 그 텍스트가 이제 그림에 직접 새겨져 있어요. 뭐 마리아여, 뭐 은총 받은 자여, 뭐, 뭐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니, 뭐 이런 식의 텍스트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어, 근데 저는 이 그림을 볼 때마다 대천사 가브리엘이 내려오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 내가 이것을, 어, 이, 이 말을 전할 때, 이 그림에서는 물론 이 그림을 그린 사람도 이 텍스트를 어떤 typeface로 쓸 것인가 고민을 했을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가장 적합한 typeface 형태를 고르려고 노력을 했겠죠. 그와 동시에 가브리엘도 이걸 어떤 말투로 전할, 전할까? 어떤 목소리로 전할까? 어, 자신의 목소리로 전할까? 혹은 내가 훨씬 더 절대자인 것처럼 말을 할까? 어떤 속도로 전할까? 내려오자마자 전할까? 혹은 내려와서 좀 숨을 고르고 나서 전할까? 그런 식의 고민을 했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그림에서 보면 사실 가, 가브리엘은 거의 내려오자마자 발이 땅에 닿기도 전에 말을 시작한 그런 그림이거든요. 아직 날개도 펼쳐져 있고 옷자락도 펄럭거림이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말을 이미 시작했죠. 어, 전 결국은 디자이너다, 디자이너라고 하는 것은 미술 출판, 그걸 아티스트북이라고 부르건 그냥 미술 출판이라고 부르건 저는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지금. 근데 어쨌든 작가와 출판사 사이에서 어떤 책을 만들 때 결, 결국 결정해야 하는 것은 가브리엘이 하늘에서 내려오면서 어, 머릿속에서 연습했거나 혹은 고민했을 그 질문들과 별반 크게 다르지 않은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